팔 번이요. 국세징수권 소멸시효 관련된 국세산정 기준의 보완 이렇게 어, 되어 있는데, 원래 국세징수권은 원래는 오 년, 근데 오억 이상의 국세는 어, 십 년의 그 제, 소멸시효를 가지고 있는데요. 거기 뭘로 개정이 됐냐면 그거를 따질 때 국세에서 누구는 어, 제외된다. 어, 그 오억 이상의 국세 이야기 있잖아요. 오억 이상의 국세는 이제 십 년인데 그, 그때 가산세는 제외가 된다. 그래서 가산세는 빼고 이제 계산을 하더라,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구 번에 보면 조세채권간 우선순위 해서요. 어, 현행 규정이 이제 조세채권간에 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. 일 순위는 납세담보, 이 순위는 압류, 삼 순위는 교부청구. 요거 이제 국세징수권의 그 국세징수법에서 배우실 건데, 납세담보, 압류, 교부청구 요 순서대로 해가지고서 조세채권 간의 우선순위를 따지는데, 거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거기 삼 순위에 교부청구 부분에 어, 참가 압류한 경우도 포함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어, 참가 압류, 교부청구 다 삼 순위 돼가지고서 어, 다, 다시 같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입니다. 교부청구하고 참가 압류에 대한 개념은 국세징수권에서 배우니까 어, 거기에서 이제 개념은 배우시고, 어쨌든 참가 압류도 어, 이 순위가 압류예요. 근데 삼 순위에 들어갔다. 그 정도만 알고 계시죠. 압류 또는 참가 압류 아닌 겁니다. 삼 순위의 교부청구, 참가 압류 <clears throat> 그렇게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에 보시면 기한 후 신고한 자에 대한 경정청구 및 수정신고의 허용 이렇게 돼 있는데, 우선 경정청구나 수정신고는 어, 신고를 적게 내지는 많이 했을 때 어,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고하지 않았다가 나중에 신고한 기한 후 신고를 하는데 너무 많이 했거나 적게 했어도 뭐 할 수 있다? 경정청구, 수정신고를 할 수 있다. 그래서 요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기한 후 신고한 자죠. 기한 후 신고한 자. 옛날에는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신고기한까지 제출한 자에 한해서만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신고 안 했다가 무신고했다가 기한 후 신고한 경우에도 가능하더라. 오른